오늘 말씀 제목은 이것까지 참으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넘어지고 실패하는 게 우리의 인생, 인생인 것 같아요. 맨날 넘어지고 실패하고 또 자빠지고 그럴 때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실패하고 넘어질 때마다, 자빠질 때마다 우리가 느끼는 모습들 참 부끄럽다. 하나님 앞에 너무 송구스럽다라는 생각을 우리가 많이 하게 되어지는데요. 오늘 본문의 이 모습을 보면요, 마치 나의 모습 같기도 하고요. 또 다른 식으로 표현하면 또 우리의 모습 같기도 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예수님이 열두 명의 그 제자들 가운데, 그죠? 열두 명의 제자입니다. 그 중에서 두 명이나 예수님을 배신하고 예수를 배반하는 그런 장면의 말씀이 오늘 본문을 보면 나와 있습니다. 여기 보니까 가룟 유다. 그럼 가룟 유다가 누굽니까? 그 재정을 맡았던 예수님의 제자 아닙니까? 그럼 재정을 아무나 맡깁니까? 아니거든요. 그래도 믿음이 있노라 하고 좀 신앙생활 하신 분들에게 여러분 교회에서도 여러분 그런 재정을 맡기지 않습니까? 그래서 열두 명 중에서 재정을 맡았다. 일단은 똑똑한 사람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 그래도 믿음도 있는 사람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배반하고요. 또 오늘 본문에도 보면 예수님의 수제자라고 하는 으뜸이라고 하는 베드로가 예수님을 모른다라고 부인 저주 맹세하는 그런 장면의 말씀이 오늘 본문에 보면 기록이 되어 있더라는 거죠. 그럼 찬송가 이백구십 장에 보면 우리는 주님을 늘 배반하나. 근데 그 다음 가사가 보면요, 내 주 예수 여전히 날 부르사. 참 너무 감사해요. 우리는 늘 원망도 하고 불평도 하고 불신앙도 하는데 마치 가룟유다처럼 베드로처럼 멀찍이 떨어져서 신앙생활 할 때가 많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여전히 날 부르사, 여전히 우리를 불러주시는 거예요. 참 생각만, 생각만 해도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 보면서 우리가 기억할 것은 첫 번째로 우리 오십일 절 말씀인데요. 오십일 절 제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일러 이르시되 이것까지 참으라 하시고 그 귀를 만져 낫게 하시더라. 이게 보니까 이런 빨간 글씨로 되어져 있죠. 빨간 글씨로 성경책에 보니까 이것까지 참으라. 누가 하신 말씀이죠? 예수님께서 직접 하신 그런 말씀입니다. 여러분 사십칠 절에 보면 한 무리와 함께 가룟유다가 앞장서서 예수님을 잡으러 왔습니다. 한 무리와 함께.
여러분 성경에 보면, 여러분 성경에 보면 많은 무리들이 등장을 합니다. 그때 보면 많은 무리들을 보면요, 예수님을 다들 따라가는 그런 사람들이에요. 병도 고침 받기도 하고 하나님 기적과 또 예수님의 좋은 말씀을 들으려고 많은 무리들이, 항상 제자가 있고 무리가 있지 않습니까? 제자들은 예수님의 곁에 있지만 무리들도 여러 바쁘고 분주한 그런 삶 속에서도 내가 말씀을 들으리라 그러면서 늘 예수님을 늘 존경하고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그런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할 때도 보면요, 많은 무리가 몰려왔잖아요. 여러분 뭐 하기 위해서? 예수님 배척하기 위해서? 아니에요. 말씀 들으려고. 말씀 들으려고. 예수님께서 어, 많은 기적을 행하신 곳이 어디냐면요, 가버나움. 아마 우리가 알고 있는 갈릴리에서 조금 북쪽으로 올라가면 가버나움. 그렇게 멀리 떨어진 그런 곳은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갈릴리에서 선교의 본거지가 어디냐면요, 가버나움. 성경을 읽다 보면, 복음서에 보면 예수님께서 갈릴리에서 가버나움으로 올라가시다 보면요, 많은 무리들이 따라와요. 따라오는 그 이유가 뭔 줄 아십니까? 예수님께서 그곳에서 많은 기적도 행하시고 많은 귀신도 내쫓으시고 많은 병도 고쳐주셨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많은 무리들이 이런저런 다양한 문제를 가지고 예수님께 나가면 내 병 고칠 수 있을 거야, 이런 희망을 가지고 따라왔던 자들이 누구냐면요, 무리들. 자, 그런데 오늘 본문에는 보면 그 무리들이, 한 무리들이 가룟 유다와 함께 지금 예수님을 잡으려고 왔다. 지금 그 무리들을 보니까 가룟 유다와 함께 완전 돌변해 있는, 그래서 사람이 바뀌어버린 거죠. 돌변해 있는 그런 내용의 말씀들이에요. 그때에 이 상황을 지켜보고 베드로가 우리가 아시는 것처럼 말구의 귀를 잘라버린 거죠. 말구의 귀를. 왜냐하면 우리 선생님 예수님을 누가 잡으러 왔다, 잡으러 왔다 그러니까 막 말구의 귀를 잘라버리는 그런 내용의 말씀이 오늘 본문에 보면 기록이 되어져 있고요. 오십 절이죠. 그 중에 한 사람이 대제사장의 종을 쳐. 그 중에 한 사람이 다른 복음서에 보면요, 그게 베드로라고 나옵니다. 그 오른쪽을, 오른쪽 귀를 떨어뜨린지라. 단순히 그냥 어디 뭐 피가 나는 정도가 아니라, 단순히 그냥 뭐 베였다 그 정도가 아니라, 우리도 뭐 요리를 하고 뭘 하다 보면 베일 때가 있잖아요. 저도 이, 이 주보 용지, 이 에이포 용지에도 막 손을 베일 때가 있거든요. 뭐 얼마나 아픕니까? 그런데 여기를 보니까 베인 정도가 아니라 그냥 귀가 떨어졌다. 아이고, 이런 상황이 벌어졌다. 자, 그런데 예수님께서 직접 하신 말씀이죠. 아까 오십일 절에 보니까 이것까지 뭐 한다고요? 참으라. 이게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저는 여기에서 우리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을 좀 듣고자 해요. 그게 뭐냐면요. 좀 누군가가 예수님을 잡으려고 왔지 않습니까? 이게 보니까 금과 막 뭉치를 들고 막 예수님 잡으려고 왔거든요. 그럼 베드로는 흥분해가지고 막 욱 하다 보니까 칼로 그 말고의 귀를 잘라버렸다. 그 예수님께서 그것을 다시금 주워다가 귀를 낫게 하셨다라는 게 오늘 말씀의 그 내용이거든요. 앞부분에. 누군가가 나를 도와주기 위해서 이런 행동을 했다면 우리 보통 칭찬해 줘야 되잖아요. 아이고, 야, 네가 참 큰일 했네. 아이고, 네가 나를 도와주려고 아, 이런 일을 했네. 우리 칭찬할 수도 있겠지만 그런 예수님이 취하신 행동은 그게 아니에요, 여러분. 뭔 줄 아십니까? 그렇게 하면 안 돼. 그건 잘못된 거야. 하나님의 방법이고 세상의 방법이 있는데 그런 세상적인 방법을 취하면 안 돼. 세상적인 방법이 뭡니까? 칼로서, 힘으로서, 어떤 무력으로서 그렇게 하는 방법이라 그러면 하나님의 방법은 그게 아니라는 거죠. 하시는 말씀이 이것까지 참으라. 그래서 오늘 말씀 제목이 이것까지 그냥 참으라. 성경에 나와 있는 말씀 그대로를 여러분 제목을 어, 삼았습니다. 참 신앙생활 해보면 그, 그런 것 같아요. 해보니까 하나님 허락하신 것은 뭐 한다고요? 다 좋은 거예요. 정말로 그래요. 하나님 허락하신 것은, 하나님 허락하신 게 크게 두 가지로 드러나겠죠? 은혜죠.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셨다. 얼마나 좋습니까? 그 반면에 고난도 그런 것 같아요. 하나님 내게 허락하신 것, 신앙이 얕다든지 경험이 없는 분들은 왜 하나님 나에게 이런 시험을 주고 이런 고난을 주고 이런 어려움을 주십니까? 라고 하지만 좀 신앙에 조금 깊으신 분들은요, 이런 고난을 통해서 좀 생각하는 게 달라요. 이 분명한 하나님의 메시지가 있다. 이 분명한 하나님의 뜻이 있을 거야. 왜 이런 일이 있지? 왜 이런 일들이 벌어지지? 왜 이런 상황 가운데 놓여지지? 우리는 알잖아요. 나를 더 크게 쓰시기 위해서, 나를 더욱더 성장, 성숙시켜 주시기 위한 하나님 사인이 있을 거야. 그러면서 고난까지도 거부 배척이 아니라 그 고난까지도 내가 받아들이고 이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뜻과 분명한 섭리가 있을 거야. 이걸 믿음으로 반응하면 그 신앙은요, 정말로 성숙된 신앙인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다 필요하니까 은혜도 주시고 고난도 주시고.
그럼 신앙이란 뭐냐면요, 환경 바꾸는 싸움이 아니에요. 그냥 주어진 그 환경 속에서 내가 열심히 살아가는 거죠. 예수님께서도 십자가를 지신다는 그 조건 앞에서 환경을 바꾸었습니까? 아니잖아요. 물론 처음에는 주의 할 수만 있다면 이 잔을 내게서 옮겨옵소서. 두려웠겠죠. 예수님께서도 우리와 똑같은 육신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십자가를 지신다. 얼마나 두렵겠습니까? 그렇지만 이 잔을 내게서 옮겨달라고 그렇게 기도하셨지만 그 다음 행보는 그게 아니지 않습니까? 주님의 뜻이라면 이 길을 걸어가겠습니다. 얼마나 어마무시한 그런 십자가의 길입니까? 그런데 그 주어진 그 길을 예수님께서는 걸어가셨다, 그 말씀이잖아요. 그러니까 신앙생활은 뭐냐면요, 환경 바꾸는 싸움이 아니에요. 바울도 마찬가지죠. 육체의 가시, 육체의 가시. 물론 육체의 가시에 대한 여러 가지 해석, 해석들이 있지만 어쨌든 아픈 거예요, 그냥. 어쨌든 그게 질병이에요. 어떤 사람은 간질이다, 아니면 뭐 안과 쪽에 큰 문제가 있었다. 그게 무엇이든지 간에 육체의 가시를 위해서 세 번씩이나 기도했어요. 그런데 고쳐지질 않잖아요. 그 다음부터는 그 기도 안 해요. 아하, 나를 너무 자고하지 않게, 자랑하지 않게 하려고 나에게 이런 육체의 가시를 주셨구나. 그걸 받아들이고, 육체의 가시가 없어진 게 아닙니다. 받아들이고 묵묵히 그 사역의 길을 여러분 걸어가지 않습니까? 참 보면 사는 게 참 힘들어요. 안 그런가요? 참 사는 게 다들 보면요, 힘들어요. 예배드리는 성도들의, 성도님들의 이 남, 이 면면을 보면요, 아, 그래 힘들지. 참 어렵다. 그죠? 그런 걸 참 많이 느끼기도 하는데요. 에스겔 십육 장 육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아 있어라. 그래요. 피투성이. 우리의 삶의 모습이 이런 피투성이와 같은 그런 모습을 경험할 때도 있잖아요. 그런 상황 속에서도 그냥 참고 인내하고 견디고 묵묵히 믿음의 여정을 걸어가다 보면 하나님 회복시켜 주신다. 그런 말씀이겠죠. 이런 피투성이와 같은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선택을 잘 해야 돼요. 선택. 과연 이게 하나님의 방식인지, 이게 세상의 방식인지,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면 어떤 일들이 벌어지겠습니까? 여러분, 에스겔의 그 배경, 여러분 그 남유다 예루살렘의 완전 그 몰락 아니겠습니까? 그런 상황이지만 믿음으로 참고 인내하고 견디고, 비록 상황은 힘들지만 피투성이 왔던 그런 상황이지만 그 속에서도 감사를 찾고 믿음의 여정을 걸어가면 뭘 주신다고요? 회복을 반드시 주신다. 그런 말씀이죠. 그런 말씀 들으면요, 우리가 위로가 되어지고 막 격려가 되어지는데요. 어쨌든 우리가 살아가는 게 참 힘들 때가 많이 있습니다. 온갖 다양한 일들을 통해서. 어, 여러분 누가복음에만 나오는 그 독특한 표현들이 있는데요. 자, 오늘 이 말씀에 보면 마태, 마가, 노안, 요한복음 이, 이 사복음서 전체에 나오는 예수님 잡으러 오는 그런 내용의 말씀이 <clears throat> 이 복음서 전체에 다 기록이 되어져 있거든요. 자, 그런데 누가복음에서만, 보통 다른 복음서에서 마태복음, 마가복음, 요한은 거기에는 보면요, 그 말고의 귀를 그 잘라버렸다 까지만 나와요. 한번 시간 되실 때 한번 찾아보십시오. 그 배경 구절이 쭉 나오지 않습니까? 여기 방금 읽었던 우리 이 말씀 아까 사십칠 절 위에 보니까 나오죠? 잡히시다 제목 나오잖아요. 여기 보니까 아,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사십칠, 오십육 절에도 아 있구나. 마가복음 십사 장 사십삼 절 오십 절에도 있구나. 아, 요한복음 십팔 장 삼 절에서 십일 절까지도 이 똑같은 말씀이 있구나. 요즘 잡히시는 장면의 말씀이 이런, 아 그러면 누가복음이니까 아 사복음서 전체 나오는 말씀이구나. 그럼 마태, 마가, 요한도 이 말씀을 기록하면서 그들은 하나같이 뭐라고 기록했냐면요, 베드로가 말고의 귀를 그냥 잘라버렸다 까지만 기록을 해요. 그러니까 누가복음에만, 복음에만 독특하게 나오는 게 뭐냐면요, 그 귀를 만져 낫게 하시더라. 그 떨어진 그 귀를 다시 예수님께서 <laughs> 주워가지고 귀에 붙여가지고 예수님께서 그 안수하시니까 그 귀가 다시금 나았다라는 게 오늘 누가복음에 나오는 독특한 표현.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사 절에 보면 예수님의 십자가상에서 외치셨던 그 가상칠언의 일곱 말씀들 있지 않습니까? 그게 뭐 복음서 안에 전체가 다 들어있는 게 아니거든요. 아하, 누가복음에서는 이런 말씀이 있네. 십자가상에서. 아하, 마가복음에서는 이런 말씀이 있네. 어쨌든 이 복음서 전체에 나오는 가상칠언의 말씀을 다 모으다 보니까 아, 예수님 십자가상에서 일곱 마디를 하셨네. 그러니까 누가복음에서 첫 번째 하신 말씀이 뭔 줄 아십니까? 누가복음 이십삼, 삼십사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십자가상에서 하신 말씀이에요. 아버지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지난주 수요일 날 우편강도 좌편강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제가 어떻게 질문했냐면요, 우편강도는 언제 예수님을 알았을까? 그 뒤에 보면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그런 말씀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좌편강도는 막 지 고집 막 부리고 어? 당신이 메시아라면 당신도 구원하고 나도 구원해줘, 뭐 그런 식의 메시지였다면 우편강도는 그게 아니었잖아요. 어떻게 말을 그렇게 함부로 할 수 있어? 그거 잘못된 거야. 어, 야단치고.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해달라고. 그러면 우편강도가 예수님을 믿었다 그 말씀이잖아요. 그럼 언제 믿었냐 그 말씀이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계실 때에 좌편, 우편 두 강도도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일곱 시간 동안 예수님께서 가장 고통스럽지만 가장 가까이에서 예수님께서 하셨던 말씀들을 다 기억하고 있었을 거예요. 그 중에서도 오늘 누가복음에 나오잖아요. 주여 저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아마 이 우편 강도는 충격을 받았을 거예요. 어떻게 죽어가면서 자신을 그렇게 조롱하고 십자가에 못 박은 로마 군인들, 많은 이 사람들을 향해서 주여 저들의 죄를 용서해 달라고 어떻게 저런 말씀을 할 수 있을까? 충격받았다 그 말씀이잖아요. 그래서 아, 저분이 예수님께서 구약에서 말하는 그 메시아가 맞구나, 그리스도가 맞구나 믿었다라는 거죠. 믿으니까 당신이 십자가 달려있으니까 곧 죽잖아요. 당신은 이제 천국 가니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갔을 때 나도 기억해 주옵소서. 그러니까 예수님 말씀하시죠. 네가 오늘 나와 함께, 네가 오늘 나와 함께 어디에? 낙원에 있으리라. 그 우편강도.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그 십자가상에서 용서를 선포하셨다. 그런 말씀이죠.
그리고 예수님은 첫 번째 기적이 뭐냐면요, 우리가 아시는 것처럼 가나 혼인잔치, 마지막이 말구의 귀를 고치는 사건이 또 마지막 사건입니다. 또 예수님께서는 마지막까지 뭐 하셨냐면요, 치유하시고, 맞죠? 치유. 마지막까지 그 말구의 귀를 다시금 치유해 주시고, 그 마지막까지도 자신을 잡으러 오는 그런 사람들을 향해서 용서를 선포하셨다. 그 말씀이잖아요. 오늘 말씀에 제목이 이것까지 참으라. 뭐 제가 영어를 못하지만 해서 죄송합니다. 그 엔엘티 영어 성경이 있습니다. 엔엘티 영어 성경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No more of this. No more of this. 그게 뭔 줄 아십니까? 물론 우리 한글 성경은 이것까지 참으라 하라고 했지만 no more of this. 그러니까 뭐냐면요, 더 이상 이런 일 하지 말라. 칼 들고 문제 해결하려고 하는 이런 방식들은 하나님의 방식이 아니라는 거죠. 어떤 방식이라고요? 세상의 방식. 하나님의 방식은, 예수님의 방식은 떨어진 그 말구의 귀를 붙여주시는 거예요. 마지막까지 그를 치유하시는 그 사역. 누가복음의 가상칠언 가운데 첫 번째 등장하는 거, 아버지여 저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는 사람들을 향해서 아버지 저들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용서해달라고. 오늘 첫 번째 메시지는 이것까지 참으라. 세상적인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식. 이것까지 참으라. 사도행전 칠 장에 보면 스데반 집사님이 용서로 나가잖아요. 그죠? 용서로. 스데반 집사님도 예수님께서 하셨던 말씀과 똑같은 말씀을 하세요. 저들의 죄를 용서해 달라고. 스데반 집사님도. 그러니까 사울이 바울 되어지는, 제일 앞, 앞에서 지켜보고 있는 사람이 누구였습니까? 그 사울 아닙니까? 사울? 그 예수 믿는 사람을 죽이기 위해서, 감옥에 집어넣기 위해서 제일 앞장섰던 그 사람이 누굽니까? 그 사울. 이런 용서를 선포하니까 사울이 바울 되어지는 놀라운 축복이 임하더라. 오늘 첫 번째 메시지, 이것까지 참으라. 우리 모두가 세상적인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식으로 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보면 우리 육십일 절 말씀 보실까요? 육십일 절. 자, 봅니다. 시작. 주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보시니 베드로가 주의 말씀 곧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그러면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했다.
지금 육십일 절 말씀이지만은 오늘 베드로의 여러 가지 액션들이 행, 행동들이 나오는데요. 오십사 절에 보면 베드로가 멀찍이 따라가니라. 여기서 문제가 된 거예요. 멀찍이. 아니, 수제자라면서요. 그러면 예수님께서 고난받으시고 어려움 당하는 그런 상황 속에서 제일 가까이 가야 되잖아요. 멀찍이. 신앙생활 하면 그래요. 성도님들 중에서 보면요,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좀 가까이, 주께로 가까이 믿음 생활 잘 하시는 거잖아요. 근데 멀찍이 멀찍이 거리를 두고 믿음 생활하는 분들이요, 뭐 더러 계세요. 그런 모습들을 보면 참 안타깝죠. 오십오 절에도 보니까 사람들이 뜰 가운데 불을 피우고 함께 앉았느니라. 베드로도 그 가운데 앉았더니, 이런 불을 피우는, 불을 피우고 있는데 베드로도 그 가운데 같이 함께 앉았대요. 이런 모닥불을 피우다 보면요, 어두운 데서는 잘 안 보이잖아요. 어두운 데서는. 근데 그 가운데 베드로가 앉아있다 보니까 옆에 있는 다른 여종이 본 거예요. 어? 불빛 가운데 한 가운데 앉아있으니까 그 사람의 얼굴이 윤곽이 드러나잖아요. 어? 저 사람도 예수님과 한 도당이라. 근데 무슨 소리? 나 아닌데? 나 아닌데? 부인하잖아요. 또 다른 사람 또 일을 하고, 아, 나 아닌데? 나중에 보니까 무슨 소리? 한 시간쯤 있다가 또 다른 사람 보고, 아, 맞아. 그 사람 맞아. 예수님 제자 맞아. 그러니까 베드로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얼마나 큰 소리로 아니라고 부인을 했던지, 아, 예수님께서 그 소리를 들으셨나 봐요. 들으셨나 봐요. 듣고 나서 오늘 두 번째 메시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님의 눈빛을 보면 됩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육십일 절 말씀이죠. 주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보시니, 지금 세 번 부인 저주 맹세했다 그랬잖아요. 나 아닌데? 나 아니야! 나 아니래도? 이렇게 막 부인하고 저주까지 맹세하는 그런 과정을 통해서 아마 고함을 질렀겠죠. 그 모든 것들을 예수님께서 지금 다 듣고 계신 거죠. 또 예수님께서 네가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그 말씀도 하셨거든요. 세 번 부인하고 나니까 꼬꼬디 꼬끼요 하고 닭이 우는 거죠. 근데 그 말씀이 딱 기억나는 거죠. 그리고 예수님의 눈빛을 본 거죠. 여기 보니까 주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보시니, 돌이켜 봤다. 약간 어떤 느낌 같습니까?
나쁜 놈 있잖아요. 나쁜 놈 어디서? 이렇게 혼내는 아버지가 막 자녀를 향해서 막 어떤 데는 야단칠 때도 있잖아요. 어머니가 자녀를 향해서 야단칠 때도 있잖아요. 그때 보는 그 눈빛, 어떤 좀 무서운 그런 눈빛이지 않습니까? 근데 예수께서 돌이켜보시니 이 말은 뭐냐면요, 연민의 눈빛이에요. 아이고, 왜 그래? 아이고, 왜 그래? 아니, 그게 아니잖아. 그건 아니잖아. 그 사랑스러운 눈빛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 아, 그렇게 하면 안 돼. 왜 그래? 왜 그래? 그러니까 사랑스러운 눈빛, 어떤 연민의 눈빛으로 바라보는 거죠. 예수님이 그 눈빛을 보고 나서요, 깜짝 놀란 거죠. 그러면서 네가 닭 울기 전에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이 말씀도 기억이 나고, 그리고 오늘 말씀에 보니까 통곡했다, 그런 말씀이잖아요. 믿음에 오해가 있습니다. 믿음은 넘어지지 않는 것이 아니에요. 넘어질 때도 있잖아요. 믿음은 실수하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아, 실수할 때도 있잖아요. 믿음은 비록 넘어지고 실수하고 깨어져도 다시 돌아오는 게 이런 믿음이에요. 오늘 베드로가 통곡했다. 언제 이런 일들이 가능했냐? 예수님의 눈빛을 본 거예요. 우리 모두가 우리 말씀을 통해서, 이 말씀을 통해서 세상의 방식이 있고 하나님의 방식이 있는데, 베드로는 세상의 방식을 택했잖아요. 칼을 꺼내가지고 막 말고의 귀를 잘라버렸다. 근데 예수님께서 다시 도로 귀를 붙이셔가지고 낫게 해주시고 이것까지 참으라고 말씀하셨다. 우리 또한 이런 믿음의 삶을 걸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